안녕하세요, 유깻잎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다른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최고기님 채널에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임신을 하였기에 몸이 불편한 것도 있었고 좀 배가 불러오고 좀 몸이 무거워지기도 하고 잠도 많아지고 이게 신체에 대한 변화도 생기고 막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다른 부가적으로 더 생겨남으로써 좀 유튜브에 좀 영상을 많이 못 올렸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자세를 이러고 있어서 그렇지 허리를 딱 피면 배가 좀 나왔거든요. <laughs> 지금 제가 8개월째예요, 임신. 생각보다 오래됐죠? <laughs> 8개월째로 이제 접어들면서 이제 숨쉬기도 좀 힘들어지고 있어요. 요새는 좀 거동이 되게 막 불편하다 해야 되나? 스키니도 못 입은 지 한 언제 입어봤지? <laughs> 기억도 안 난다. 아무튼 그래서 좀 이제 뷰티 쪽으로도 좀 더 막 신경 쓰고 싶고 막 그랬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제 의지랑 상관없이. 옷, 패션 같은 것도 하고 싶었는데 이게 배가 부름으로써 옷을 입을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몸에 좀 살도 붙고 특히 이제 배 쪽에 이제 배가 불러옴으로써 바지나 치마 같은 거를 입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임부복이라고 하죠. 배를 감쌀 수 있는 이제 그런 펑퍼짐한 옷밖에 잘 입을 수가 없어서 그런 쪽으로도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잘 못 찍었어요. 이제 우리 저희 꼬기꼬 낳고 점차 점차 다시 이제 시작을 할 생각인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육아 콘텐츠를 함으로써 일상적인 부분에서 영상을 조금 조금씩 찍어볼까 지금 고려 중이거든요. 점차 점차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원래는 제가 뷰티 같은 경우에도 크게 막 전문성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좀 그런 쪽으로도 좀 배워보고 자격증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의도치 않게 하늘에서 선물을 다 이제 내려주셔가지고 좀 이게 어떻게 보면 미뤄지게 된 거겠죠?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는 진행을 할 생각이에요. 점차 점차. 지금은 현재상으로는 못하는 거고 솔직히 아기 키우는 것도 엄청 힘들다고 하는데 좀 그것도 신경 써야 되고 이제 유튜브나 이제 영상 같은 것도 찍으면서 좀 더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복잡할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런데 일단 해봐야죠. 안 해봤으니까 아직 모르는 거고 힘들어도 그만큼 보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입덧을요 오래 하지는 않았고 한 2달 정도를 했던 것 같은데 그 2달이 그렇게 길게 느껴질 줄 몰랐어요, 진짜. <laughs> 너무 솔직히 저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입덧을 좀 약하게 한 것 같거든요. 근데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전 2달만 해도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저희 아기 태명은 원래 이제 어떤 거를 할까 저희끼리도 막 생각을 하고 행복한 고민을 했었는데 오빠가 이제 자기 거라고 <laughs> 자기 거라고 해서 고기 건데 그걸 이제 귀엽게 발음해서 꼬기꼬로 해서 지금 저희 아기 태명은 꼬기꼬입니다. 일단 제 채널에 구독하시는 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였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임신도 하셨으니까 이제 쉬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일단은 지금 당장 이제 모든 거를 실행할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조금씩 제가 이제 순산을 하고 난 뒤로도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걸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저런 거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도 좀 말씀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부모 사랑은 자식이라고 <laughs> 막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좀 보여드리고 싶고 내 자식 뽐내보고 싶고 막 이런 것도 있을 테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께 좀 비춰드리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말들은 여기까지고요. 힘냅시다. <laughs> 아, 나 무슨, 어떡해, 나 무서워 죽겠어요, 진짜. 겁나요. 날짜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무서워. 솔직히 진짜 무서워요, 진짜. 원래 근데 이건 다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겁나고 엄청 아프다는 말을 많이 들었으니까 상상도 할 수 없는 아픔이라잖아요. 그래서 지금 솔직히 되게 두렵기도 한데 일단 고기님이 많이 도와주시고 하시니까 그걸로 위안 삼아서 살아오겠습니다. <laughs> 네, 이때까지 유깻잎이었습니다. 안녕.